영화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이 개봉 오 일째 삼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이십구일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은 이날 오후 두 시 삼십 분쯤 누적 관객 수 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미션 임파서블 식스는 시리즈 사상 최단 흥행 속도로 삼백만 관객을 돌파했을 뿐 아니라 역대 칠월 최고 흥행작이자 최단 흥행 속도 보유한 마블, 스파이더맨 홈커밍과 동일한 흥행세입니다. 지난 이십팔일에는 시리즈 사상 일일 최다 관객 수인 구십사만 천사백오십팔 명 동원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이와 함께 미션 임파서블 식스는 북미에서도 시리즈 사상 최고 흥행 오프닝 기록을 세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박스오피스 모조에 따르면 미션 임파서블 식스는 개봉 첫날 압도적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했으며 시리즈 사상 최고 흥행 오프닝 기록인 약 육천만 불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더불어 대한민국, 영국, 러시아, 스페인 및 주요 남미 아메리카에서 일제히 개봉, 이변이 없는 한 전세계 박스오피스 일 위가 확실시됩니다. 특히 전세계 최초 개봉한 대한민국에서 시리즈 사상 최고 오프닝 기록을 세우며 눈길을 끕니다. 미션 임파서블 식스가 시리즈 최고 흥행작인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을 제치고 시리즈 최고 흥행작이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편 미션 임파서블 식스는 최고 스파이 요원 에단 헌트와 아이엠에프팀이 행한 모든 선의의 선택이 최악의 결과로 돌아오면서 피할 수 없는 미션을 끝내야만 하는 액션 블록버스터입니다. 사진 제공 롯데엔터테인먼트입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은화입니다. 고맙습니다.